오늘 이 시간에는 찍어 읽기와 끊어 읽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대본을 분석할 때요, 어디를 끊는다, 또 어디를 아, 강조해서 읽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보통 하고 분석을 해놓고 나서 이제 연기라든가 또 내레이션이라든가 다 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 과정에서 전체의 의도를 좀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 이 얘기를 전달하려는 거구나, 내지는 아, 여기를 올려 읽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도 끊어읽기와 찍어읽기의 공부가 중요한 겁니다. 뭐, 뭐 배우의 연기라든가 뭐 어떤 걸 듣다 보면 저 내용이 맞긴 한데 뭔가 뜻이 좀 다른 것 같은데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보면은 안 올려야 될 때를 찍어 읽는다든가, 찍어 읽는다는 건 그쪽을 강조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좀 오류를 범하게 된다고나 할까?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원래 작가가 전달하려는 의도를 제대로 전달을 못하고 왜곡시켜서 전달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자, 쉽게 이제 얘기를 해보면서 저희가 풀어볼게요. 자, 이런 단어가, 이런 문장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자, 보이시나요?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이런 말이 있다고 해보세요. 근데 앞뒤의 문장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는 가만있어 봐. 어떻게 읽지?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뭐 그리고 뭐 어디를 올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작품 전체를 분석하는 게 중요한데, 앞뒤에 무슨 내용이냐에 따라서 중요한데, 자, 제일 처음에 이 너를 너를 강조를 했을 경우에 뭐냐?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이거는 행위의 주체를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말했느냐, 누구 다른 사람이 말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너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이게 뭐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행위의 주체를 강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를 강조하는 경우에요. 그러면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이거는 행위의 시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 조금 전에, 아니면 너 아까, 뭐 이런 행위의 시점, 그러니까 언제 말했냐가 중요한 거죠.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그 다음에 뭐라고를 강조했을 경우에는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행위의 내용이 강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뭐라고 말했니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이렇게 하면은 달라지죠. 그 다음에 말했니를 이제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이렇게 말했니를 강조하는 경우에는 행위의 유무 자체를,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했니 안 했니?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너 조금 전에 뭐라고 말했니? 말한 거야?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요 강조를 하는 곳에 따라서 뜻이 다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의 강조점이 있는데요. 또 다른 하나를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